자, 마린시티 2기대. 자, 기둥 보이시죠? 요트 동백섬 보입니다. 요트 계류장이에요. 여기 더베이 101에서 요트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찍고자 하는 게 뭘까요? 오늘 바람이 많고요. 추워서 오늘 여기 이 춘천과 바닷물이 만나는 요 기수역 지역에 오늘 세 종류의 새들이 다 모였습니다. 자, 한번 크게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. 자, 까만 물닭 있죠? 몸매는 아주 까만색에 부리는 하얀 색깔입니다. 그리고 드디어 제가 요 갈매기의 이름을 알아냈잖아요. 도움을 받아서. 예, 붉은 부리 갈매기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한 9마리 쭉 있어요. 요 앞쪽에 하면 흰죽지가 있습니다. 흰죽지. 잘 안 보이네요. 저 뒤쪽에 있어요. 자, 여기 춘천이고요. 춘천 요 뒤쪽 동백섬과 해운대 육지를 잇는 연육교 요 뒤쪽에는 요즘 펜스 쳐놨죠? 뒤쪽에는 지금 강물을, 이거 무슨 목적이에요? 강에서 무슨 작업이랍니까? 강에서 모래를 다 파내고 있어요. 강 밑을 파내고 있는 그런 작업 중입니다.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? 새들이 마치 종이배, 한 종이배 이렇게 띄워놓은 것 같지 않나요? 물닭이 아주 그냥 재밌게 놀고 있네요. 갈매기 날아다니고요. 이 춘천은 장산에서부터 내려옵니다. 장산에서부터 쭉 내려오고요. 저 뒤쪽에 보이는, 자, 한번 쫙 작게 해볼까요? 저 뒤쪽에 아파트 3개 보이죠? 여기 어디야? 저 뒤쪽에는요, 달맞이 언덕 쪽이고, 그 앞쪽에 보이는 건축물이 해운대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 101층 LCT, 그 옆에 두 동은 85층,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로는 제일 높은 건축물입니다.
요 LCT가 지어지기 전에 가장 높은 아파트는 뭐였냐면요. 저기 위쪽에, 예, 보입니까? 물결 무늬 모양처럼 되어 있는 제니스. 요게 80층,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아파트였는데요. 300m. 지금 현재는 어느 아파트가 제일 높으냐면 여기 해운대에 LCT 저기 두 동, 여기 주거지역이고요. 옆에는 101층 주상복합 아파트 전망대가 있고요. 그리고 밑으로 밑으로 보면 춘천에서 내려오는 강과 만나는 곳에서 지금 새들이 예쁘게 놀고 있죠. 겨울 철새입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합니다.